안녕하세요. 팀 황아리 발표자 이수연입니다. 저희는 텍스트와 감정 시각화를 동반한 보이스 채팅 시스템을 기획하였습니다. 저희 발표의 목차는 이렇습니다. 먼저 저희 팀 구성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도 교수님은 황기태 교수님이 맡아주셨고 팀장 이수연, 팀원 최지호, 민경진, 이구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사람이 대면으로 한자리에 모이기 어렵다 보니 온라인으로 모여서 회의나 대화를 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활동을 했을 때 네트워크나 오디오 겹침으로 인해 다른 사람의 말을 놓치는 경우가 존재하였고, 또한 얼굴을 보면서 통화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을 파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보이스를 텍스트로 바꾸고 대화에서 감정을 예측하여 시각화하는 그룹 보이스 채팅 시스템을 구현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엠큐티티를 이용하여 그룹 보이스 채팅 시스템을 구현하고 실시간으로 텍스트와 감정을 제공하고 로그인 없이 쉬운 채팅을 시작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를 동시에 개발하여 모바일 앱마켓에 등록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시스템 전체 구조도를 보시면 파이어베이스에서 토픽을 저장하고 대화 내용과 참여자 목록을 저장하고 받아옵니다. 그리고 엠큐티티 브로커를 이용하여 음성과 텍스트, 감정을 저, 주고받고 음성을 보내면 텍스트를 반환하여 주는 카카오 음성 에이피아이를 이용하여 텍스트를 바꾸는 기능을 이용하고 저희가 음성과 텍스트를 보내면 감정을 되돌려주는 감정분석 자체 에이피아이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감정분석 에이피아이의 구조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Custom language model로 저희가 미리 dataset을 수집을 하고 이를 통해 학습을 시켜서 미리 pre-trained 된 모델을 서버 측에 제공을 합니다. 이 서버는 REST 에이피아이의 서버단으로 이 서, REST 에이피아이에서 음성과 텍스트를 받아오면 서버에서는 그 음성과 텍스트를 기반으로 감정을 예측을 합니다. 이 예측된 감정을 다시 클라이언트에게 반환하는 구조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개요는 먼저 사용자가 방을 생성할 때 방 정보와 비밀번호, 사용자 이름을 입력을 함-, 합니다. 이때 파이어베이스에서 방 이름과 참여자 목록을 확인하여 중복되는 경우 재입력을 유도합니다. 그래서 성공을 하게 되면은 방이 생성이 되고 사용자가 이제 그룹 보이스 채팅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사용자가 발언을 시작하면 이때 음성을 녹음을 하고 이 녹음된 파일을 엠큐티티에 publish합니다. 그리고 발언이 종료가 되면은 음성을 글로, 음성과 글을 포함하여 감정으로 변환을 한 뒤 글과 감정을 마찬가지로 엠큐티티에 publish하여 다른 사용자는 이 음성과 글과 감정을 같이 화면에 출력할 수 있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채팅 종료 과정입니다. 사용자가 방을 나갈 경우 저희는 대화 내용을 저장할 수 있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제공을 합니다. 이때 만약에 저장을 하게 되면 추후에 파이어베이스에서 그 해당 채팅 내용을 열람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또한 나가기를 하게 되면 다른 사용자에게는 누구누구님이 퇴장하였습니다 라는 식으로 메시지를 띄우게 되고 파이어베이스에서는 참여자 목록의 갱신을 통하여 또 다른 사용자에게도 알릴 수 있게 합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예상 결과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화면의 경우 이제 사용자마, 사용자에게 보이는 화면이고 저희 자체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따로 WebView가 기획된 게 없기 때문에 기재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수행 일정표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